인천에 사시는 육십구 세 김태호 씨는 올 여름 들어 평소와 다른 몸의 신호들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쓰고 소화가 잘 안 되며 조금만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메스꺼움을 느꼈습니다. 특히 오른쪽 옆구리 부분이 묵직하게 느껴지고 평소보다 쉽게 피로해져서 오후가 되면 기력이 떨어졌습니다. 더위 때문에 시원한 맥주를 자주 마시게 되었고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만 있다 보니 운동량도 줄어들었습니다. 며칠 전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평소보다 높게 나와서 의사로부터 생활습관 개선을 권유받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김태호 씨는 젊을 때부터 술을 즐겨 마셨고 최근에는 스트레스와 더위 때문에 음주량이 더 늘어났습니다. 또한 기름진 음식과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서 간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태호 씨는 나이가 들면서 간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인지, 여름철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지, 그리고 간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것을 피해야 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오늘 원숙한 하루에서는 김태호 씨처럼 여름철 간 건강 관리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간의 해독 기능을 돕는 식품과 건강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도 간 건강을 지키는 효과적인 관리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의 기능과 여름철 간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 중 하나로 오백 가지 이상의 생체 기능을 담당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해독 작용, 단백질과 지방 대사, 혈당 조절, 담즙 생성, 비타민과 미네랄 저장 등이 있습니다. 특히 해독 기능은 우리가 섭취한 알코올, 약물, 환경 독소 등을 무해한 물질로 변환시켜 체외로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름철에는 간에 특별한 부담이 가해집니다. 더위로 인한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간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시원한 음료나 맥주 섭취가 늘어나면서 간의 해독 부담이 증가하고 에어컨 사용으로 인한 실내 생활 증가는 운동량 감소로 이어져 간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간 기능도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간의 크기가 줄어들고 혈류량이 감소하며 해독 효소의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알코올이나 약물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같은 양을 섭취해도 젊을 때보다 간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제 간 건강을 해치는 주요 요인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과도한 알코올 섭취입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분해되는데 이 과정에서 간세포가 손상됩니다. 고지방, 고칼로리 식품도 간 건강에 해롭습니다. 튀김, 기름진 고기, 인스턴트 식품 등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에 지방이 축적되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는 간 해독에 매우 효과적인 채소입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비타민씨와 E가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도 뛰어납니다. 마늘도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독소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간세포를 보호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글루타티온이 풍부하여 간의 해독 기능을 돕습니다. 비트는 베타인과 질산염이 풍부하여 간의 지방 축적을 막고 해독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렇다면 간 해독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은 무엇일까요? 자몽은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레몬은 구연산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간의 해독 과정을 돕고 담즙 생성을 촉진합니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이어서 간 건강에 좋은 곡류와 견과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미와 귀리 같은 통곡물은 비타민 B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간의 대사 기능을 돕습니다. 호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글루타티온이 풍부하여 간의 해독 기능을 지원하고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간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이제 간 건강을 위한 여름철 식단 구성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되 각 끼니마다 간 건강에 좋은 식품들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레몬물로 시작하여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점심에는 충분한 채소와 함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저녁에는 가볍게 먹되 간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선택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면 간의 해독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다만 알코올이나 당분이 많은 음료는 피하고 깨끗한 물이나 허브차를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간 건강을 해치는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특히 여름철 시원한 맥주나 소주의 유혹이 크지만 간 건강을 위해서는 금주하거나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튀김류, 패스트푸드, 가공육 등 고지방 식품도 피해야 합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음료도 간에 부담을 줍니다. 탄산음료, 과자, 케이크 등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이 많은 음식도 제한해야 하는데 라면, 짠 반찬, 가공식품 등은 간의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이어서 간 건강을 위한 생활습관 개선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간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간에 축적된 지방을 연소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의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을 꾸준히 하세요. 충분한 수면도 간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간의 해독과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간이므로 이 시간에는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간 기능을 저하시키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약물 복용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통제나 해열제를 장기간 복용하거나 과다 복용하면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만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복용하고 건강보조식품도 함부로 섭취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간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간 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AST, ALT, 감마지티피 등의 간 수치를 확인하여 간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부 초음파 검사를 통해 지방간이나 간의 구조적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간 건강 악화 신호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만성 피로감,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오른쪽 옆구리 통증, 식욕 부진, 체중 감소 등이 지속되면 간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 질환 예방과 조기 발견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간 기능이 상당히 저하된 후에야 증상이 나타나므로 평소 예방과 정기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 바이러스 감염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이런 바이러스성 간염은 만성 간질환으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예방접종을 받거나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암이나 간경화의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검진을 받고 생활습관 관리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김태호 씨의 고민에서 시작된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여름철 간 건강 관리법과 해독 기능을 돕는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자 해독센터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간 건강을 지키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알코올 섭취를 줄이고 간 건강에 좋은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며 충분한 수분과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간 건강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건강한 간으로 활기찬 여름을 보내시길 바라며 원숙한 하루가 항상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